어, 저희가 최근에 연패를 하고 있던 만큼 좀 연패를 끊는 게 가장 중요했는데 오늘 뭐 경기력과 좀 별개로 그래도 승리를 따낼 수 있어서 뭐 되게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저도 경기 승리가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이기고 자신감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뭐 아무래도 저희가 좀 뭐 깔끔하게 이긴 느낌은 절대 아니고 어 좀 뭐 기본적으로 좀 지켜져야 될 기본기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다고 생각해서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이제 어, Bdd 선수가 아무래도 너무 잘해줘서 결국 이긴 두 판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뭐 사실 질 확률이 굉장히 두 판 다 컸다고 생각해서 어, 그런 부분에서 너무 좋죠. <laughs> 그냥 좋다는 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 제가 이, 이 뭔가 팀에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되는지를 뭔가 좀 혼자 고민 많이 했던 것 같고 연습 때도 더 진지하고 더 끌어올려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더 간절함도 생긴 것 같고요. 오늘 되게 간절하게 임했는데 네, 이겨서 정말 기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뭐 진짜 힘들어서 갑자기 나온 것 같아요.
어, 저희가 뭐 앞선 인터뷰들도 얘기를 항상 했듯이 저희가 연습 때 서서히 경기력이 오르고 있는데 그 부분을 대회에서 꼭 나타날 수 있게 저희가 뭐 안 좋은 경기력으로 뭐 지거나 오늘처럼 이겼지만 좀 아쉬운 경기력보다 어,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게 다 같이 노력하는 그런 느낌으로 얘기할 것 같습니다. 음, <clears throat> 오전제로 갈수록 어, 좀 아무래도 베테랑 선수들의 첨-, 침투폭이 워낙 넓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확연히 드러나는 시리즈가 좀 될 것 같고 어, 저희도 뭐 그에 맞춰서 당연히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좀 보는 입장에서 재밌을 것 같아서 뭐 기대 중입니다. 어, 일단 선수들한테 저희가, 아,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이제 저희가 뭐 열, 설 연휴긴 하지만 또 금요일 날 경기가 있기 때문에 내일 당장 하루밖에 못 쉬는데 어, 하루 동안 좀 리프레시 잘 했으면 좋겠고 어, 팬분들께는 저희가 설 연휴 동안에도 열심히 연습을 해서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일단 설 연휴 전에 경기였는데 졌으면 팬분들도 되게 찝찝하셨을 것 같은데 이겨서 뭔가 기분 좋게 쉬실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고 더 준비 잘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